자, 육 번 이웃 사랑과 복음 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정말 사랑하면 뭐 봉사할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웃을 정말 사랑할 때 빠지지 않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어, 근데 우리가 이런 어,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 어, 비신자 중에는요, 우리가 뭐 위로해 주는 거는 좋아할 수 있고 우리가 친절을 베푸는 것은 필요로 하지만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심히 거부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차라리 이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그들이 좋아하는 그러니까 봉사와 위로 정도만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아, 제 말은 봉사하지 말라는 뜻도 아니고 위로하지 말라는 뜻도 아니고 봉사할 때마다 전도하려고 딱 노리고 전, 봉사해서도 안 되고 위로할 때마다 전도하려고 위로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봉사하는 거, 전도하는 거, 이 위로하는 거 참 중요하지만 그들을 향한 최고의 봉사, 그들을 향한 최고의 위로가 복음이 그들에게 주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 실제 볼 때는 그냥 저렇게 부정적이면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이웃을 배려하는 거 아닐까요? 이웃을 싫어하는 걸 하는 게 어떻게 이웃 사랑일까요? 어, 전도는 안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어, 여러분 한 세 가지 이유에서 그렇지 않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들이 복음을 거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 가운데 실족했기 때문일 경우가 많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가 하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실족한 영혼, 잃어버린 영혼 되찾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는 이유는 교회로 말미암아 상처받거나 교회의 부정적인 모습을 보고 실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실족한 마음을 헤아리고 어, 그들을 실족하게 한 우리의 죄악들을 끊어내기 위해서 애쓰면서도 실족한 그들을 애타게 여기며 그들의 영혼을 어, 다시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어, 이것은 어, 정말 그들을 어, 원래 있어야 될 축복으로 이끌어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실족한 영혼을 향한 애타는 마음이 복음을 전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혼미한 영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은요, 지금도 영혼을 혼미하게 합니다. 그래서 복음에 관심을 가지지 못하게 하고 복음을 미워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사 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하나님은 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많은 사람들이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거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눈이 가려워져 있고 귀가 가려워져 있고 판단력이 혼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맑은 판단력과 그 눈과 귀를 연 상태에서 복음을 전해줄 때는 자기가 복음을 거부한 것이 아님을, 사실은 자기가 정말로 복음을 필요로 했었음을 그들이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아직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정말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실 뿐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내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새롭게 살 수 있는, 새로 출발할 수 있고 과거와 다르게 살 수 있는 삶을 열어주신다는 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의 진리를 한 번도 실질적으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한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어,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누군가 전파해야지 보고 듣게 되고 믿게 되고 이 복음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샬롬 축복 기간에 굉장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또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지혜는 너무너무 강조 중요하고요. 사랑하는 마음 역시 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영혼 구원이라는 목표를 지혜롭게 한다고 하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거나 어 이렇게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 이렇게 뭐랄까요? 그들을 어 성가시게 하지 않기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그냥 배제하는 것은요, 사실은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영혼 구원이라는 목표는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이웃사랑의 핵심 내용입니다. 네, 우리 어, 일과 그리스도의 어, 증인으로 부르심, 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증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우리 이 내용 어, 같이 보셨으니 또 이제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또 묵상하고 또 준비하셨다가 그룹에서 함께 나누면서 또 이렇게 어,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준비 시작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